개가 있는데 이 안에 왜 들어오는 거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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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진짜.
근데 개가 짖는데 여기를 왜 와요? 난 진짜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네. 아니, 여기다 놓고 왜 들어와요? 아, 여보세요, 지금?
아니, 아줌마 들어가세요. 보니까 벌써 이 거부하는 게 너무 그래서 내가 아니, 그냥 들어가세요.
아니요, 아줌마 무조건 깜짝 놀랬죠.
여기 멀었어요, 지금.
여기를 깜짝 놀랐어요. 개가 있는데 여기다가 놓으셔야지. 여기다
아까 들어가시라고.
안녕하세요.
방 두 개일 거면 좀 넓고 해 잘 들었으면 좋겠고, 안 그럴 거면 그냥 좀 새삥인 분리형 원룸 같은 거. 아니, 혼자 살 거예요.
방이 이렇게 빠져.
안녕하세요.
열심히 찍어주세요.
예.
아, 오셨어요?
북적북적.
어떻게 내려오셨죠? 거기 안 내려왔다더니?
예? 아니요, 내려놨죠?
내려왔어요?
굉장히
저희도요.
보여주세요.
사이즈 괜찮지 않나요?
저희도요.
사이즈가 괜찮은데.
우리도 우리도 따라다니자.
세탁실이 없고 해가
세탁실. 오.
이게 남향 작지만 이쪽 남쪽이에요.
아, 여기 남쪽.
찰 것 같아서.
그래요?
네. 장판도. 사장님 껴서 가도 되나요?
<laughs> 같이 가시죠.
없다고 네. 물건이 없으시대요.
내려오지도 않았는데 내가 한번 찾아가길래 저거를 같이 보여줬는데 자기 거라고 막 그러는 거야.
응, 원룸이야?
그냥
원룸은 안 봐도 되는데?
<laughs> 큰 데를 찾으시는구나.
세탁기 안에 넣고.
창문이 화장실밖에 없네.
저는 다 있어요.
저거 어때?
냉장고도 800리터라서.
올드하우스. 아니, 월세 찾으시는 거잖아. 거긴 전세잖아.
잘 보고 와세요. 저는 돈을 올려야 되겠네요.
아, 네, 네. 네. 돈을 올리신대. 와, flex 쩔어.
하고 있어요.
아니, 동네를 옮겨야 돼.
이리 다 들어와.
아. 왜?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이가 또 보이시죠?
썸남 생김.
좋네요. 기왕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다 봅시다.
아가마의 데이트 현장.
좋네요.
꽁냥꽁냥 장난 없음. <laughs> 이게 뭐야?
사장님이다. 너무 자연스럽게 내 가랑이 사이에 넣으시길래.
아, 아. 뜻밖의 가랑이 썸.
가랑이 앞에 나 아유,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인 줄.
<laughs> 뜻밖의 가랑이 썸. 우선 여기까진 괜찮아.
방도 커요. 방도 좋대.
우리는 진짜 병이야. 이런 옷장 너무 좋아.
방도 커요. 방.
일단 배경은 좋아.
세탁기는 있네.
괜찮네.
괜찮네.
화장실도 크고.
아, 화장실이 좀 그렇긴 하지만.
세탁기도 있고.
화장실이 좀 좀.
이거 분리형이잖아.
네.
세탁기도 있고.
괜찮네. 옵션.
아, 도배 해놔.
어이, 넓네.
깨끗하네, 도배도. 아, 방도 밝아요.
문도 예쁘네. <laughs>
어휴.
아유, 아무도 못 들어와. 이게 찬스가 다 해놔서.
뭔 view야?
아유, 벽뷰야?
남자친구는 올 수 있어, 여기도.
아유, 있어야 말이죠.
다 있어, 생기게 돼 있어.
창문에 기름칠이 하는
우리들 나가시더니 금방 결혼 나간다, 이거. 아.
본 것 중에 제일 괜찮다, 그지?
응, 그치. 역시
이거 콜이야, 콜?
저희가 본 것 중에 여기가 제일
요즘 이것도 있대. 라이트가 있어.
그건 뭐예요?
이게 뭐예요?
딱 그 빌딩에서 뭐 라이트 붙여서 보는 거야.
아. 오, 엘리베이터 있는지.
그 방이 3층이고 그냥 구조랑 이런 게 똑같아.
예, 3층. 예, 보조만 보는 거.
2층을 보고.
희한하게 생겼네.
화장실 하나 저기 있고, 화장실 저기 있고.
일단 그냥 들어가고.
아, 그냥 진짜 딱 원룸이네.
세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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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크대, 에어컨 있고.
이게 우리의 옥상이지. 이게 옥상이지.
뭐야, 그거 뭐가 있어?
옆집이랑 같이 쓰는 것 같은데? 창문을?
<laughs> 진짜로?
저렇게 돼 있잖아. 저건 옆집도 뚫렸다는 소리야 지금.
지금 옆에 집이 붙어 있어?
아유, 없어.
비어 있어?
베란다가 있어서 좋아요.
오,
어허.
괜찮아, 괜찮아.
오, 좋다. 괜찮다.
괜찮다니까요.
어, 괜찮다.
건물도 호지 너무 오래된 것도 아니고.
어, 베란다도 있고.
야, 땀이 화장실 깨끗하네.
이거는 콜 하자.
사장님이.
괜찮죠, 사장님?
화장실도 깨끗하고. 화장 여기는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요. 네, 그래, 이런 거 괜찮지.
베란다가 우선 있어서 좋고 또 화장실도 청소 활발하고 싱크대도 깨끗하고 그리고 친구네도 가깝고
네. 화장실도 세면대도 있고 이렇게 있고 세탁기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고.
응.
그렇죠.
여러 가지로 오케이인데 빨래거리 놓는 것도 있고 다
아, 괜찮네.
네, 이거 괜찮다니까요.
하나하나 봐야 돼. 불도 자주.
네.
괜찮네.
네, 여기 좋아.
깨끗하네.
그치?
응.
여기 베란다 있어가지고.
괜찮죠? 네. 여기 화장실 세면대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공간 괜찮죠?
여기도 공실이니까 아무데나 들어와서.
여기.
네,
아이고, 살고 계시는구나.
아, 예.
실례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건 화장실인가 보다.
아, 옵션은 풀옵션이고요. 냉장고도 큼지막하게 있죠.
아, 이것도 풀옵이에요?
네, 그 TV까지.